주변에 보면요, 똑같은 걸 먹었는데 누구는 멀쩡하고 누구는 꼭 배탈이 나거나 그러잖아요.
어. 네네, 있죠.
그리고 뭐 몸에 좋다는 홍삼 같은 거요.
음.
어떤 사람은 막 활력이 넘치는데 다른 사람은 오히려 얼굴만 빨개지고 불편하다고 하기도 하고요. 이런 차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걸까요? 오늘 저희가 좀 같이 살펴볼 자료들이 바로 이 사람마다 다른 몸, 그러니까 체질에 대한 얘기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오늘 자료들의 핵심은 그거예요. 다른 사람한테는 약인데, 그게 나한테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. 옛날부터 뭐 동의보감 같은 데서도 몸의 기운, 균형 이런 걸 중요하게 봤고요. 조선 말에 이제마 선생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아예 사람마다 타고난 장기의 강약 구조가 다르다. 여기에 주목을 한 거죠.
아, 그게 바로 사상의학이군요.
네, 이게 바로 사상의학의 시작점인데, 이 자료들을 통해서 왜 체질을 아는 게 중요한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죠.
이제마 선생이 사람 체질을 네 가지로 나눴다고 하잖아요. 태양인, 태음인, 소양인, 소음인 이렇게요.
네, 그렇죠.
이게 단순히 뭐 겉모습이나 성격 이걸 넘어서 몸에 맞는 음식이나 치료법까지 다 달라진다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근데 사실 좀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거든요. 좀 구체적인 예시 같은 게 있을까요?
그럼요. 아주 흔한 예로 정말 많은 분들이 건강 생각해서 드시는 거 있잖아요. 인삼이나 홍삼. 이건 생각해 볼 수 있어요. 자료를 보면 뭐 인삼 속 사포닌 성분 이런 게 원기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긴 한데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똑같이 좋지만은 않다는 거예요.
아, 그래서 그렇군요. 인삼 먹고 막 기운 난다는 분도 있지만 반대로 막 열이 오르거나 두드러기 났다고 고생했다는 분도 있잖아요. 흔히 몸에서 안 받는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요.
네, 정확해요. 자료에서도 특히 소화기가 좀 약하고 몸이 찬 편인 소음인 있잖아요. 이런 분들한테는 인삼이 기운을 확 북돋아주는 좋은 약재가 될 수 있다고 설명을 해요.
아, 소음인에게는요?
네. 근데 반대로 소양인처럼 몸에 열이 좀 많고 기운이 자꾸 위로 뻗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은요. 인삼 그 뜨거운 성질이 오히려 몸의 불균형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죠.
그러면 뭐 두통이나 피부 트러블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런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다고 나와요. 홍삼은 이제 찌고 말리는 과정에서 인삼보다는 성질이 좀 부드러워진다고는 하잖아요. 근데 뭐 그 뿌리는 결국 인삼이니까 이것도 역시 체질을 고려하는 게 좋다고 지적을 하죠.
아하,
물론 뭐 아주 조금 들어간 제품 같은 건 큰 영향은 없겠지만요.
그렇군요. 인삼처럼 이렇게 먹는 거 말고 혹시 다른 치료법 같은 것도 체질 영향을 받나요?
네, 자료에서 또 흥미로운 예시로 드는 게 봉침 치료예요. 벌의 독을 정제해서 쓰는 거예요.
아, 봉침이요.
네, 벌독 자체가 항염 효과가 있어서 통증이나 뭐 관절 질환 완화에 쓰이는데 이것도 역시 누구에게나 똑같은 효과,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
봉침도 체질에 따라 반응이 다르다는 건가요?
어떻게 달라요?
자료에 따르면요. 아까 인삼 얘기할 때 나왔던 소양인 있잖아요. 몸에 열 많고 성격 급한 경향 있는 체질. 이런 분들은 봉침 치료할 때 필요량보다 조금만 자극이 더 가도 그 맞은 부위가 엄청 붓거나 가려움증으로 고생할 수 있다고 해요.
어휴, 생각만 해도 좀 힘든데요.
그렇죠. 반면에 이제 몸이 좀 차거나 기운이 부족한 편인 소음인, 아니면 비교적 피부나 근육이 두터운 태음인 같은 경우는요. 같은 양의 봉침에도 반응이 덜하거나 오히려 딱 적절한 자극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
와, 정말 다르네요.
네. 그래서 자료에서는 다른 사람이 어떤 치료를 효과봤다고 해서 나도 해봐야지 이렇게 섣불리 따라하는 건 좀 주의해야 한다고 강조를 해요. 혹시 듣고 계신 당신 주변에서도 비슷한 경험 뭐 보거나 들으신 적 있지 않으신가요?
진짜 흥미롭네요. 결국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은 요즘 뭐 건강정보 정말 많잖아요. 그런데 모든 사람한테 다 통하는 만능 열쇠 같은 건 없다는 거군요.
맞습니다. 네.
다른 사람한테 좋았다고 나에게도 꼭 좋으리란 법은 없으니까 결국 나를 아는 게 건강관리의 시작이다. 이런 말씀이시네요.
정확합니다. 내 몸이 어떤 특성을 가졌는지, 그러니까 나의 체질을 이해하는 것이 나한테 맞는 음식, 뭐 운동, 더 나아가서는 치료법까지 선택하는데 가장 기본적인 출발점이 될 수 있다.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주는 거죠. 나를 제대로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.
오늘 이야기를 쭉 듣고 나니까 그럼 나는 어떤 체질에 가까울까? 이런 궁금증이 확 생기는데요.
네, 그렇죠. 다들 궁금해하시죠.
요즘 유행하는 MBTI처럼 단순히 뭐 성격 유형 나누는 거 이걸 넘어서요. 내 몸의 고유한 특성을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내 체질에 대해서 한 번쯤 진지하게 관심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? 어쩌면 그게 당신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